톡식스 컨텐츠 올리기 동영상 가이드입니다. 강의를 올리기 위해 사전에 FTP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무관하지만 본 동영상 가이드에서는 사용 제한이 없는 다에프티피와 FileZilla 두 프로그램만 다루도록 합니다. 동영상 파일을 올리기 전에 파일명을 확인합니다. 한글로 파일명이 되어 있을 경우 영문과 숫자로 변경합니다. 이는 한글명의 파일로 업로드할 경우 생길 수 있는 오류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톡식스 사이트 상단 나의 강좌에서 컨텐츠 저장소를 클릭합니다. 컨텐츠 저장소에는 FTP 접속 정보와 업로드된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에프티피를 이용하여 컨텐츠 올리는 방법입니다. 미리 설치 완료한 다에프티피를 실행합니다. 접속할 사이트 팝업 창 하단에서 사이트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이트 이름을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이트 정보를 입력합니다. 사이트 정보는 톡식스 컨텐츠 저장소에 FTP 접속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FTP 접속 정보 도메인을 복사하여 사이트 정보 주소에 붙여넣습니다. FTP 아이디를 복사하여 사용자 아이디에 붙여넣습니다. 패스워드를 복사하여 비밀번호에 붙여넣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단의 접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FTP 프로그램 왼편에서 동영상 파일의 경로를 찾습니다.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거나 선택한 파일을 drag and drop 하시면 전송이 시작됩니다. 파일의 전송 상태는 프로그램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톡식스 컨텐츠 저장소에서 업로드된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료 강의 업로드 시 보안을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보안 적용 컨텐츠는 encrypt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 안에만 컨텐츠를 업로드해야 합니다. 컨텐츠 보안은 유료 강의에만 적용되며 학습자에 의한 불법 강의 복사나 캡처되는 것을 완벽하게 방지합니다. 프로그램 상단 주소에 마우스 버튼 우클릭하여 새 폴더를 클릭합니다. 폴더의 이름은 underbar encrypt로 적습니다.
보안 적용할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합니다. 이때 상단의 경로가 underbar encrypt 폴더로 지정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번엔 FileZilla를 통해 컨텐츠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FileZilla를 실행합니다. FileZilla는 프로그램 상단에 FTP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저장소의 FTP 접속 정보에서 도메인을 복사하여 호스트에 붙여넣기 합니다. 아이디를 복사하여 username에 붙여넣습니다. 패스워드를 복사하여 붙여넣습니다. 빠른 연결, Quick Connect를 클릭합니다. 로컬 사이트에서 업로드할 파일을 찾아 오른편에 있는 remote site로 drag and drop하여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프로그램 하단에서 업로드되는 파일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FileZilla에서 보안 적용 컨텐츠를 업로드하는 방법은 다 에프티피와 동일합니다. 프로그램 오른편 remote site 슬래시에 마우스 버튼 우클릭하여 Create Directory를 클릭합니다. New Directory 폴더명을 underbar encrypt로 변경합니다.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 drag and drop하면 전송이 시작됩니다. 하단에서 파일의 전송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송된 파일은 콘텐츠 저장소 하단에서 확인 가능하며 보안 적용 강의에 있는 파일명 바로 옆에 청색 자물쇠 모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의 크기와 강의 시간에 따라 인코딩 시간이 길어져 콘텐츠 저장소에 동영상이 표시되는 시간이 다소 길어질 수 있습니다. 전송 완료된 동영상이 보이지 않는다고 업로드가 실패한 것은 아니니 잠시 기다리시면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콘텐츠 저장소에 동영상 올리는 방법 동영상 가이드였습니다.